예, 안녕하십니까. 조승래입니다. 예, 조금 전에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 카이스트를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항우연도 제 지역구고 <laughs> 여러 기관의 제 지역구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국감 준비하느라 고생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제 어, 아까 이제 문재인 정부의 과학기술 정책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비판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당연히 그 모든 성과들이 만족할 만한 성과는 내기 어려웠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지난 정부에 비해서 나아진 것이 어떤 것이고 좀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좀 종합적으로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그렇게 우리가 연구 현장에서도 좀 정리가 된다면 차기 정부의 과학기술 정책 혹은 과제들이 도출이 되지 않게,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어, 문재인 정부 마지막 국정감사에서는 원래 그걸 집중적으로 다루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됩니다. 어, 저는 그 의원님들이 뭐 질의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준비한 건 많이 중복이 되는데 중복되는 건 다 제외하고 중복되지 않은 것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기부 일 차관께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연구기관에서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나면 연구비가 남는데 정부과제에 대해서는 전액 반납 처리를 하, 합니다. 근데 민간과제는 반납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연구자한테 연구비가 배정된 것이기 때문에 그 연구자 개인한테 귀속된 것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 기관의 연구비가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가 이제 문제가 이슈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가 저희들이 확인을 해봤더니 어, 정부 출연료, 출연료는 전부 다 그 기관에 다 이렇게 반납 처리해가지고 기관에서 관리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사 대 과기원은 어, 그렇게 처리를 하지 않다가 카이스트는, 카이스트는 최근에 아, 그게 좀 문제가 있다. 법률 검토도 해보고 내부 감사를 해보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해서 실제로는 좀 제도를 좀 바꾼 겁니다. 이광영 총장이 맞죠? 예. 아마 이제 카이스트는 이게 그 좀 약간 그 위법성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연구자끼리 형평성 문제가 있을 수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그렇게 처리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 삼 대 과기원은 아직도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집행하는 거 보면 무슨 회의비라든지 업무 추진비라든지 말하자면 이게 약간 무슨 비자금 혹은 쌈짓돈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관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삼 대 과기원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봐서 어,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적정하게 처리하는 것인가에 대한 법률 검토를 포함해서 제도 개선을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작년에 이제 카이스트가 폐지를 했고요. 나머지 세 개 기관은 지금 운영 중인데 아무튼 그 사 대 과기원과 좀 협의를 해서 어, 정비 방안을 좀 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카이스트 총장님, 그 오늘 업무보고 중에 뭐 업무보고가 생략이 됐습니다만 그 주요 현안 사업에 보면 의사과학자 양성 사업이라는 현안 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도 정말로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실제로 물론 지-, 지금은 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십팔 년도 기준으로는 우리나라가 어, 공구 년 십오 위, 십육 위 수준에서 이십육 위로 바이오 산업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 돼 있는데 아마 올해는 조금 올라갔을 것 같아요. 그런, 그런 느낌은 드는데.
예.
근데 실제로 총장님 그 왜 이렇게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진단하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이제 연구하는 의사가 너무 적다. 뭐 그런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연구하는 의사가 적다.
예.
실제로 우리나라 한 해에 그 의대 졸업생이 한 삼천삼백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의사과학자로 자기 진로를 정하는 분들은 아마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해 한, 한 삼십 명 정도만 의사과학자로 자기 진로를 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의 경우에는 한 해 한 삼만 명 정도가 졸업을 하는데 그 중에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의사과학자를, 어, 희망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의대를 졸업하는 졸업생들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양성 시스템의 문제라고 보십니까?
저는 양성 시스템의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카이스트에서는 그동안 그 의과학대학원을 좀 그 설치해서 운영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그, 그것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겁니까?
네, 그렇게 했는데 거기 지금 의- 의과학대학원에는 이미 의사가 된 사람, 전문의를 딴 사람들이 와서 공부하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병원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어, 충분히 그 의사과학자를 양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 의대는 이공계에서 아주 가장 우수한 학생들이 진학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진학한 지도 벌써 팔십 년대 지나서 구십 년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의대생들이 아마 그 각 고등학교의 top class 아들이 다 가는 것으로, 서울 의대부터 해서 저기 지역의 의대까지 다 그냥 순위대로 쭉쭉쭉 진학하는 그런 게 한 지가 한 이십 년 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우수한 아이들이 진학을 의대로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의료 수준은 많이 올라갔습니다만 이게 바이오 산업으로 확장하는 데는 조금 아직은 좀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의사를 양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좋은 융합 의사과학자를 양성하는 것도 무엇보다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 카이스트에서 고민하고 있는 것 같으니 그, 저, 일차관님,
네,
예, 그 카이스트가 가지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 과, 과기부도 공감을 하십니까?
네, 공감합니다.
예, 그러면 그 의과학자 양성을 위한 그 기본적인 계획들을 어떻게 구상하고 계십니까?
어, 지금 그 부분을 카이스트가 지금 긴밀히 협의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미 뭐 그 미국 같은 경우는 하버드 의대하고 엠아이티하고 이렇게 협업해 가지고 어, 다양한 의사과학자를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델들 어, 다양하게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월 십일일 날 이거 카이스트에서 의사과학자 양성 관련된 간담회를 제가 진행한 바 있었는데 거기에서 두 가지 이슈가 제기됐습니다. 하나는 실제로 의대를 졸업해서 뭐 인턴, 레지던트 과정 다 거친 분들이 오기 때문에 사실 좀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지 않습니까? 나이가 있는데 실제로 그 박사과정을 하면서 받는 급여 수준이라는 것도 워낙 좀, 좀 낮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 그거에 대한 제도 개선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 저 총장님 이거 내부적으로 좀 규정 개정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상한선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또 하나 이슈가 뭐냐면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서 그 의사과학자 과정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신진연구자 관련된 이 나이 제한이나 이런 문제가 또 이슈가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특정 분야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과기부가 한번 검토하셔서 제도 개선이 필요한지 그 부분까지 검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들이 계시므로 보충 질의를 하겠습니다. 보충 질의 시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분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한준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